예, 안녕하세요. 스톤제이입니다. 어, 오늘 날짜는 구월 십육일 화요일 지금 다섯 시 십팔 분입니다. 오늘을 이제 그 저저번 주에 이어서 쭈꾸미 낚시를 왔고, 오늘도 그 영흥도 어, 팀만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근래 조황이 안 좋았었는데, 어, 백중사리 때문에 물이 너무 세서 한 그 저저번 주 출조 이후부터 물이 세지기 시작하면서 한 일주일 정도 좀 인천 조황이 안 좋았었는데, 저는 이제 그 물때가 너무 쭈꾸미 하기에는 세다고 판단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동일하게 조황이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이제 다시 물때가 이제 황금 물때로 다가왔고, 어, 어제 여기 영흥도 팀만수 장원이 한 사백삼십 마리 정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열심히 해보면서 오늘 마리수 삼백 마리 정했는데 과연 만나 뵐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해보겠습니다.
스톤제이, 스톤제이 무조건 오늘 삼백 개 이상 찍어야 된다.
네.
무조건. 무조건.
와, 잘 나온다. 아, 좋습니다. 히트. 어, 쌍거리. 우, 쌍거리는 행복입니다. 와, 이거 인천 좋다. 좋습니다. 애자에 미친 듯이 달라붙는구나. 또 올라탔어. 와, 그냥 미쳤다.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 건가? 야, 이거 바닥 찍기도 전에 막 무는데? 와, 너무 잘 나옵니다. 그냥 거의 바닥을 찍으면 나오는 수준이고. 자, 일단은 낚시, 낚시에 집중하겠습니다. 이따가 오후부터 기상이 좀 안 좋아지는데, 쭈꾸미가 그 지천에 널렸다는 얘기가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잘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간만에 모자 벗고 전투 낚시 좀 하겠습니다. 살 안 타니까.
뭐 아직 그런 뭔가 감을 못 잡으신 겁니다.
와, 쌍거리.
그냥 그럴 땐 감도 익히려고 노력도 하시고 가면 낚싯대가 쭉 일자로 되잖아요.
쌍거리. 지금 낚시 시작한 지 아직 십 분 채 안 됐는데 벌써 이십 수 이상 했습니다.
그 상태랑 낚싯대가 이렇게 꼴라 그 정도 양이니까.
지금. 아, 좋습니다. 아, 쌍거리. 아, 미쳤다. 지금 여기는 그 영흥도 그 진도항에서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이동을 안 했습니다. 정확히는 섬어벌이라는 지역인데, 와, 여기 굉장히 잘 나오네요. 그냥 막 미친 듯이 달라붙습니다. 또 왔어. 좋습니다. 애자. 인천 거는 애자.
작은 것도 예민하게. 아직 여명도 밝아오기 전에 어, 쭈꾸미가 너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역시 저는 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부분이 그 작년이랑 조금 이 주 정도 음력 차이가 있어요. 이 주 정도 느리고, 그리고 저저번 주 왔을 때 아직 그 쭈꾸미가 좀 성장한 느낌이 없었고 포인트도 한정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어 이제 딱 지금이 음, 어, 작년 기준으로 치면 구월 일일 느낌입니다. 백중사리 때 너무 물이 세서 좀 고전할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역시 또 황금 물때를 맞이하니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와, 지금 너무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여명이 밝으면 어, 촬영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명이 그래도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어, 여섯 시 오십사 분. 오늘 물때는 한물이고 오늘 간조가 다섯 시 팔 분, 만조가 열 시 사십사 분. 현재 시각은 일곱 시니까 이제 초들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낚시한 지는 한 시간 반 좀 안 됐고 벌써 아, 육십이 마리 잡았습니다. 와, 시, 시작이 너무 좋고, 와, 이, 이거 그냥 지천이, 인천 지천에 그 쭈꾸미 밭인 것 같아요. 그냥 바닥 찍, 찍으면 나옵니다. 어우, 갑오징어인데? 갑오징어다. 오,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데? 야, 좋습니다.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 거. 오늘 지금 이 기세면 어, 그냥 기본 이백 수는 넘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핑 한번 주고 폴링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다시. 아, 야, 쭈꾸미. 요즘 그 또 이슈가 인천이 안 나온다는 이슈가 좀 많았습니다. 근데, 근데 물때가 안 맞았을 뿐이고, 아, 많습니다. 쭈꾸미. 쭈꾸미는 저는 보통 고저차 한 최소 사백 미만을 선호를 하고, 오늘 고저차는 백, 이백, 삼백 미만입니다. 물이 좀 안 가긴 하는데 그래도 오늘 바람이 좀 밀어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저저번 주에 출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 만에 또 출조를 하는데, 어, 사이즈도 조금, 어, 커진 것 같은, 어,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어, 로드를 두 가지 타입을 준비를 했고요. 지금 쓰고 있는 로드는 씨라온 바텀 스페셜 비 백오십 엠엘, 그리고 릴은 씨라온 에어 피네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수심이 좀 얕은 한 십 미터 이내권에서 낚시를 하고 있고, 이따가 물이 좀 가면 수심 깊은 곳으로 이동할 것 같은데 그때는 좀 경질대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방금은 좀 blank의 움직임이 조금 꿀렁꿀렁 거려가지고 어, 무게감을 확인했습니다. 잘 나옵니다. 오늘 물색도, 물색도 오늘 좀 맑은 편에 속해요. 지난주 출조했을 때는 어, 수문 이슈 때문에 물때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수도 떨어지고 어, 굉장히 물이 커피색 말 그대로 똥물 막 탁했는데 어, 오늘은 이제 그런 이슈 없고, 이슈가 하나 있다면 오후에 비가 좀 많이 옵니다.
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얘는 갑오징어 같은데? 아, 조금, 와, 쌍거리. 쌍거리. 애자 하나에 미친 듯이 달라붙습니다. 와, 이번에도 두 마리. 지금 어, 애자랑 애기 같이 운용하고 있는데 지금 애자에 과메기포를 안 달았어요. 어, 그래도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날이 굉장히 흔치 않기 때문에 어, 오늘 조금 아, 마리수에 좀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수십 마리 돌파. 이거 뭐 그냥 넣으면 나와. 야, 이번에는 가지줄. 저번에는 그 좀 단차가 없는 채비를 세팅을 해서 운용을 했는데 그 단차가 확실히 없다 보니까 애자랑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인천권은 또 풀등 위주를 많이 타기 때문에 애자가 필수인데 오늘은 좀 단차가 있는 채비를 선택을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흥도에서 한 삼십 분 왔는데 위치가 영흥도 자월도 그 사이에 어평도 황서 부도라는 섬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지금 낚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물이 좀 살아나면서 다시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라인이 좀 밑으로 들어갈 경우는 좀 캐스팅하는 게 좋습니다. 나이스 히트. 어우, 쭈꾸미. 지금 채비는 아, 이렇게 정음사 가짓줄 C, 단차가 한 뽕돌 포함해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가짓줄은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세팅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래야지 그 애자가 좀 그 단차 길이가 좀 있어야지 좀 아, 거기가 좀 덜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단차가 있는 채비로 세팅을 해왔습니다. 자, 히트. 좋다. 지금 액션은 이렇게 그 바닥에서 이제 콩콩콩콩 하는 거죠. 이제 가벼운 호핑. 호핑을 하면서 무게감을 느끼다가 hopping, hopping, stay 하면서 살짝 들어주고 다시 hopping, 호핑하고 살 스테이하고 이런 식으로 간결한 운영을 하고 있고, 이러다가 조금 입질이 뜸하면 이렇게 한번 로드를 살짝 들어주고 떨어뜨리고 이제 폴링을 유도하면서 다시 쭈꾸미 입질을 받아보고, 예, 자, 이렇게 방금 하나 올라탔습니다. 지금 이제 라인이, 그러니까 배가 이제 이쪽으로 밀고 있어 가지고 라인이 좀 밑으로 들어가는 상황일 때는 조금 캐스팅 해가지고 끌어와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이런 날이 굉장히 흔치 않습니다. 이렇게 마리수가 되는 날에. 그래서 오늘 조금 많이 집중해 보겠습니다. 잡는 것에 집중을 많이 해볼게요. 방금도 이렇게 호핑을 하면서 반응이 없으면 다시 한번 올렸다가 떨어뜨리고 폴링을 유도하고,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갑오징어 액션이랑 그 운영 자체가 비슷합니다. 지금 상황이. 지금 여기 이, 이 핀 포인트에 얼마나 많은 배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육안으로 보이는 배들만 한 삼십 척 이상은 돼 보입니다. 이번에는 좀 닭, 닭새우 스타일을 준비를 해봤는데, 어, 디아이태클의 라바 에기, 어, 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딱 물색이 흐려가지고 뭔가 내추럴 컬러가 먹힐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준수한 사이즈. 어, 라바 에기 닭새우 한 마리 했습니다. 뭐가 걸릴 게 없는데 뭐지? 어, 쌍거리. 우우. 아, 닭새우 좋다. 지금 물색이 조금 탁하거든요. 많이 탁하진 않는데, 와, 이 닭새우 내추럴 컬러 좋네요. 라바 에기. 그게 이제 약간 그 일반 에기랑 좀 다르게 이 라바 에기가 말 그대로 그 라바가 그 애벌레잖아요. 번데기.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에기인데 지금 상황에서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잘 챙겨온 것 같아요. 바람이 좀 세져서 라인이 좀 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라인이 이제 밖으로 날릴 때는 텐션만 잘 잡아주면 되거든요. 텐션을 유지한 채로, 어, 쭈꾸미 입질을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습니다. 아, 닭새우 좋은데요? 라바에기. 왔어. 지금 약간 줄이 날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입질 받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벌써 팔십 마리 돌파.
오, 히트. 오, 쌍거리. 어? 어우. 어휴, 하나 빠졌다. 그리고 이 헛챔질도 어떻게 보면 이 액션의 하나의 일종이거든요. 헛챔질을 하고 또 폴링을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행동 중 하나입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그 인천이 요즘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게 쭈꾸미는 진짜 물때가 뭐 다 아시겠지만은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면 그 물이 세면 어, 그 일단은 애들이 반응 자체가 힘들고 물이 세기 때문에 좀 숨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왔어. 와, 쌍거리. 와, 쌍거리 미친 듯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팀만수는 이렇게 한 그 쭈꾸미가 어느 정도 양이 차면 사무장님이 오셔가지고 그 어느 정도 이제 쭈꾸미를 회수를 해서 냉각 어창에 보관을 해줍니다. 어, 좋은 서비스 선사 중에 하나죠. 왔어. 자, 폴링하고 받아 먹었습니다. 아이고, 이번엔 애자. 와, 넣으면 나와. 어떡해. 넣으면 나온다니까. 와, 이로써 이 쭈꾸미까지 백 마리 채웠습니다. 감사하게 이 조구사에서 저를 믿고 지원해주신 포커스 피싱의 리얼센스 이이다코, 어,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물이 좀 가서 어, 뽕돌을 지금 십팔 호로 세팅을 했고, 자, 얘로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아, 좋다. 지금 사용하는 제품은 리얼센스의 이이다코 비 일오 모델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텀 스페셜보다 이제 한 파워 up됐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뽕돌을 한 십팔 호에서 한 이십 호 정도 사용하기 좋은 로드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리얼센스 이이다코. 물이 좀 가기 때문에, 어, 뽕돌 호수를 올림과 동시에, 어, 지금 경질대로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약간 이제 중경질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제이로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조금 집어제가 저는 효-, 효과가 아예 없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바디에다 살짝 발라가지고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왔어. 아, 이거 집어제 하자마자 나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제이 왔어. 아, 좋습니다. 그 리얼센스 이이다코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지금 상황이랑 좀 맞아 떨어지는 게, 이게 그 바텀 스페셜 쭈꾸미 때는 좀 이 초리가 부드럽다 보니까 뽕돌을 무겁게 쓰면 쓸수록 약간, 약간 그 초리가 먹는 느낌이 좀 강하더라고요. 야, 하나는 갑이, 하나는 지금 뽕돌 십팔 호로 운영을 했을 때 팔 대 이 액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중경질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엔 좋을 것 같고, 더군다나 제가 이 로드 구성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이 리얼센스 이이다코는 투톱입니다. 톱이 두 개 있다는 뜻이고, 비 일오오가 있고 비 일육오가 있는데, 비 일오오는 추부하가 팔에서 십팔 호, 근데 전 제가 봤을 때는 십팔 호에서 이십 호 사용하면 가장 그 액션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와, 두 마리. 그리고 그 일육오 팁은 뽕돌을 또 삼십 호까지 커버할 수 있어서 이제 심해갑 서해 굉장히 작년에 핫했잖아요. 어, 그 신진도 갑오징어를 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이 톱이 두 가지로 대응이 되기 때문에 전천후로 좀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아, 이렇게 작은 쭈꾸미도 어, 예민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낚싯대. 제가 그때 광고 영상을 올리고 문의를 받았던 내용이, 어, 어, 전천후에서 구성은 좋은 건 알겠는데 오, 약간 그 감도가 궁금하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감도 문제 없습니다. 이 전천후 낚싯대여도 이게, 이게 낚싯대도 이제 본인한테 맞는 또 호수가 있어요. 내가 그 호수를 찾아가면서 내 손에 그 로드 워크이 맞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쭈꾸미 시작해서 어, 십일월 이 심해 갑오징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어, 전천후 테크닉을 좀 가진 로드죠. 가성비 로드입니다. 지금 한 백이십 마리 정도 잡았고, 온, 지금 시간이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 여덟 시인데 백이십 마리. 이런 날이 다시 찾아올라나? 네, 이런 날은 이제 두 번 다시는 없겠지? 히트. 와, 쌍거리. 지금 아홉 시 십이 분입니다. 이제 딱 중들이 됐겠네요. 또 왔어, 히트. 아, 이번에는 울트라 디엑스. 어, 오늘 좀 물은 약한데 바람이 좀 세가지고 지금 뽕돌 십팔 호로 쓰고 있습니다. 아, 오우, 쌍거리 백오십 마리 돌파했습니다. 어, 낚시 시작한 지는 한 세 시간 좀 넘었겠네요. 왔어, 히트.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 분이고, 어, 물때가 만조가 열 시 사십사 분. 어, 이제, 어, 끝 들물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뭐 액션이 별거 없어요. 그냥 뭐, 뭐 바닥을 찍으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닥 찍다가 안 나오면 가급적 이렇게, 어우, 그 사이에 또 올라탔습니다. 바닥을 찍은 상태로 콩콩 하나, 두 번, 세 번 하고 스테이. 그래서 무게감 확인. 다시 어, 풀링 액션, 풀링 유도하고 스테이. 어, 지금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뭔가 이제 다양한 패턴이 있어도 어, 오늘 같은 상황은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번엔 애자, 이번엔 애자에 꼴랑거림이 생겼네요. 약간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어, 시간대가 왔습니다. 여기는, 어, 수심이 십팔 미터라고 합니다. 조금 깊으니까 뽕돌 십팔 호에다가, 어, 이 중경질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우, 쌍거리. 수심이 좀 깊으니까, 어, 좀 중경질대로 운영하기 좀 좋아졌습니다. 지금 두 가지 로드를 챙긴 거예요. 좀 수심 얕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로드 하나, 그리고 소-, 수심 깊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로드 하나, 이렇게 두 가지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이즈 쭈꾸미. 이번에는, 어, 메가 브라이트 에이제이. 자, 이번에도 가지줄. 지금 가지줄은 삼십 센티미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뽕돌 옆에 있는 에기. 시간은 열한 시 오십 분이에요. 열한 시 오십 분이고 백팔십사 마리 잡았습니다. 이제 날물이 시작됐으니까 다시, 어, 또 피딩이 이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목표 삼백 마리를 할 수 있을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히트. 갑오징어 같은데? 역시. 어우, 찔이 딱 갑오징어. 와, 가비가 나온다 이제. 어우, 가비. 아, 지금 열두 시 이십오 분 정도 됐고 오늘 만조가 열 시 사십사 분. 아, 이제 초날입니다. 물이 좀 가야 되는데 물이 좀 안 갑니다. 나이스. 쭉 왔어. 나이스. 나, 나온다 나온다. 물정 맞나 보다. 스테이하고 왔습니다. 지금 계속 반응을 하네요. 밑으로 또 들어갈 때는 캐스팅. 오케이, 삑삑 하고 올렸습니다.
자, 이제 물 바뀌는 거 좀 보러
잘 뽑았다. 비가 주적하게 오는구만.
수심 십 미터입니다.
자, 수심이 조금 있으니까 자, 이번에 다시 중경질 때 사용해 보겠습니다. 비가 꽤나 옵니다 지금. 어, 갑오징어. 아, 날씨가 변했습니다 약간. 지금 포인트는 계속 오, 오전이랑 동일하게 그 자월도랑 영흥도 그 사이 섬 또 그 사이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로드 체인지. 애자 있는 걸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쌍거리 올라탔습니다.
어우, 천둥번개 치면서 와, 비가 좀 살벌하게 올 것 같습니다. 갑자기 어, 기상이 안 좋아졌습니다. 많이 옵니다. 와, 비 많이 온다. 와, 다행히 비가 좀 많이 오는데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좀 어닝을 안 접으실 것 같습니다. 집 가기 전까지는 백 마리부터 해서 삼백 딱 잡고 싶은데, 아, 또 갑자기 마지막에 기상이 안 따라주네요. 아, 어, 나올 놈들은 나옵니다. 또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비가 많이 오는데 여기 쭈꾸미 전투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비 와도 할 건 해야 됩니다. 잡을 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바람이 부네요. 이제 어닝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올 애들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와, 안 될 것 같습니다. 다 정리하는 분위기여가지고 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낚시를 끝내고 어, 입항을 하고 지금 이제 영흥대교입니다. 시간은 세 시고, 와, 차가 너무 많이 막히네요. 지금 다 같이 입항을 하는 바람에 벌써 이 영흥대교부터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타트는 좋았어요. 중간에 조금 헤매긴 했는데 그래도 한 이백십일 마리로 낚시를 하고, 아, 이제 그 선장님 말씀으로는 어제 중날에 재미를 좀 보셨대요. 그 어제 중날에 딱 그 약속의 시간이 다가왔는데 하필 또 풍랑주의보에다가 호우주의보가 엎치락 덮치락 좀 상황이 좀 위급해지는 단계까지 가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빠른 결정하에 모든 배들이 이제 입항을 하게 됐습니다. 삼백 마리 찍나 싶었는데, 아, 또 이렇게 행운은 저한테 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고무적인 거는, 어, 영흥도에 쭈꾸미가 아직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는 물이 셌다가 이번 주에 이제 물이 좋아지는 그 시점에 저는 출조를 하게 되었고, 예상에 그 적중하게끔 그 쭈꾸미가 잘 나와줬는데, 그리고 오늘 같이 간 그 동생도 어, 그렇게 쭈꾸미 경력이 많이 없지만은 저랑 비슷하게 잡았어요. 한 백팔십 마리 정도 잡았는데, 아, 또 이렇게 아쉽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위험했던 상황은 갑자기 많이 안 좋아지는 바람에 보트들도 꽤 많았었는데, 어, 어떻게 됐는지 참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잘 무사히 다 나오셔야 될 건데, 막 해경도 출동하고 막 소방차들도 막 오고, 분위기가 뭔가 좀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입항을 하는 것 같아서, 이래서 또 그 바다는 어, 결코 이 자연은 무시하면 안 되구나 다시금 또 깨달았습니다. 어쨌든 아쉽긴 했는데 오늘 낚시 그래도 이백 마리 넘게 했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고, 어, 내일은 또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